결국에 마지막 이 초 삼 초 남겨서 일 대라고. 뭐가 지금 뭐, 뭐 하는데?
이런 거 바꿔야 되는
지금 뭐 할 건데? <laughs> 뭐 하는데?
일단 어떻게 해야 돼? 좀 밖에서 좀 돌려야 되나?
어이!
괜찮아. 종성이 초반에 항상 놓쳐.
빨리 내려와, 수비해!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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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!
손! 손! 니네 손!
리바 박스! 밀어, 뛰어, 뛰어! 윤호 오빠 뛰어! 돌아, 돌아! 윤호 오빠 돌아! 돌아! 코너까지 가!
얘가 코칭 잘한다.
반대 움직여야지, 다시 또! 그럼 한 번 돌아오면 끝이야? 슛! Good shot! 리바 올려! 잘했어! 잘한다, 정범이. 오빠 싸야 돼요, 이런 거. 싸야 돼요, 윤현 오빠. Weak side 떨어져, weak side! 볼 같이 봐! 박스, 박스! 박스 먼저! High, high! 정범아 움직여! 리바! 뛰어, 뛰어, 뛰어! 속공 막아야 돼, 속공 막아야 돼, 속공 막아야 돼! Three 체크! 체크! 오빠 쓰리 먼저!
비싸다.
어머머머머머, 어머머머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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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나는 이게 농구인지 잘 모르겠는데. <laughs>
근데 얘네 이럴 때는 좀 나와서 돌려줘야 돼?
난 무슨 농구를 하고 싶은지 나 모르겠어.
이건 거 같아.
그냥 공설 농구 하는데? <laughs>
어떻게 해야 돼?
아이고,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다 각자 공격수가 다 있어. 어머, 어머, 어머. 이제 종성이의 빵꾸가 나오는구나. 옆에 연결해줘! 움직여, 움직여, 움직여! 원규 오빠 움직여! 줬으면 움직여, 원규 오빠! 볼 봐!
손, 손, 손! 그렇지.
리바 박스! 뛰어, 뛰어, 뛰어!
High! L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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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틸? 어, 푸싱.
안 다쳤어?
손, 손만 들어, 손만, 손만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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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빨리 들어가. 넓게 나와, 왜 들어가? 나와서 받아줘. 저러면 계속 속공 먹지. 야, 봐봐. 하영 오빠 혼자 있고 나머지 싹 다 밑으로 내려가. 바로 패스 미스 속공이지. 저거 어떻게 막을 거냐? 뭔 공격이야, 이거. 어, 하영 오빠 일 대일 농구야? 아니야, 아니야. 이쪽 볼이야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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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우리가 봤어.
진짜 이쪽 볼이야. 진짜 이쪽 볼이야.
우리가 봤어. 이따 영상 봐.
여기 증거 영상 있어.
이따 영상 봐. 이따 영상 봐.
아, 근데 우리 뭐 하자.
맞아, 진짜 우리.
High! Hey! 반대 봐! 그걸 왜 자꾸 기다릴까? 어쩜 좋아.
손만 파울하지 마.
어? 누구랑 막.
정범이랑 바꾸는 중간에 바꾸는 거 없냐고.
아니, 이렇게 뛰어야 되냐? 하나, 둘, 셋, 넷.
정성이 방금 뛰었으면 한 번 더 뛰라고.
아니, 여기는 머물지를 않아, 카메라가.
아유, 씨, 새끼야. 잘했다.
배고프다.
야, 그 먹고 싶은 거 미리 종류 골라놔. 바로 가면서 시키게.
아까 뭐 피자치킨 시킨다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먹고 싶은 거 시키면 되지. 피자 시키는 기본으로 시키고. 안 내려갔는데. 몇 분 남았어? 보여?
전범이 형 시켜라.
저요? 싫어요. 이제 거기 세트예요. 이제 거기가 세트예요. <laughs> 난 정범이 이렇게 화내는 게 더 좋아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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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Oh my God.
천천히, 천천히.
어, 네.
들려다가 쪼아갖고 뺀 건데. 아, 너가 안 돼갖고.